자, 뭐 일탈이나 뭐 사고친 거 하나 지어내.
어떻게 하다 보니 알게 된 후배가 있었는데 술을 엄청 마시고 걔가 이제 나를 데려다 준 거예요.
음. 음.
갔는데 나는 기억이 하나 통으로 들린 거야 다.
네.
근데 걔 차에다 토를 한 거야 내가. 오바이트를 한 거죠. 그 친구가 나한테 뭐라고 했냐면 누나가 오바이트 했는데 하나 더럽지가 않았다. 나는 걔랑 그렇게 내가 키스를 하는지 몰랐는데 했다고 하더라고.
음.
오바이트 한 뒤에
오! 하나도 더럽지 않았다.
우와, 대박이다. 갑자기 상상해보니까.
아, 두 단위 안 봤어요? <laughs> 어.
여성분들은 이해 못할 수 있는데 남성들은 충분히 이해합니다. 어.
잠깐만. 국물 있는데 거기서 오바이트 한다고?
아니, 아니, 끝나고, 끝나고 이 닦아주고 있겠지.
근데 나는 생각이 안 난다는 거.
할 수 있어요?
그거, 그게
안 해요. 미쳤어요. 왜 해요?
이상형이 누구예요? 연예인?
홍혜교 뭐, 뭐 얘기해야 되나?
홍혜교가 토하고 키스를 하려고 왔어요.
해? 안 해?
해요, 안 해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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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그리고 나서 내가 거기는 기억이 딱 들렸는데 그 다음부터 기억이 나. 근데 이제 내가 날 데려다 주러 간 거지.
음.
그럼 걔는 얼마나 신나게 올라갔겠어.
모텔? 아니, 호텔에.
근데 갑자기 Don't do that.
응, 응. 그래서 딱 문을 딱 열었는데 우리 엄마랑 내 친구랑
<laughs>
뭐야?
<laughs> 내가 그날 거기서 잘 거였는데 이미 내 친구도 거기서 만나기로 했고 우리
뭐야?
와, 그,
엄마도 이제 와 계셨고.
아, 그러면 그 후배는 그 호텔에 내 방에 가자 그러니까 혼자 딱 갔는데 엄마하고 아!
음. 신났겠지. <laughs> 엄마도 있고.
어?
어, 어.
그래서 우리 엄마랑 내 친구랑 그 후배랑 셋이서 앉아가지고 맛있는 거 먹고 <laughs> 나는 자고. 되게 잘 보여가지고 우리 엄마가 너무 예뻐한 거지.
그러니까 근데 난 이거는 얘의 행동은 범죄입니다.
그러니까.
<laughs> 어, 특검해야 된대.
집행유예 이 년, 이 년은 가야지. 가자고?
<laughs> 알고 했다.
근데 와.
지능범죄.
아니 나는 나는 그냥 취해서 딱 그때부터 기억나요.
지능범이다, 지능범.
엘리베이터 같이 올라갈 때부터 누나 내가 데려다 준다 그래가지고 괜찮은데 나는 그랬는데.
아, 아니, 나쁜 사람입니다, 진짜.
음.